안녕하세요. 시월 이십팔일 수요일 드디어 장이 끝났습니다. 오늘도 투머치팍과 함께 시황 분석을 통하여 내일의 종목 선정을 같이 예측해보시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로봇의 시대가 온다, 에이아이와 관련하여 앞으로 로봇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을 것 같다는 측면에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유진로봇과 로보로보를 필두로 하여 로봇 관련 주식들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전장에는 코스피가 좋지 않았었고요. 코스닥은 반등을 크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결국에는 코스피까지 상승하면서 전체적인 주식장은 기분이 좋게 마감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관 쪽에서나 외국, 외국인들 쪽에서의 어떤 큰 손이 들어오려면 조금 더 주가의 흐름은 많이 더 빠진 이후에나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용잔고가 어느 정도 줄어들면 그때나 기관들이 매수에 동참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신용거래 융자가 최근 이 거래일 감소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신용잔고가 훨씬 더 감소를 한 이후에나 큰 손들의 힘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변동성에 대비해서 조금 더 조심스러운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개인들도 또 큰 손들이 매도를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향후에도 흐름을 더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반면 이 와중에도 증시 부진에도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고수익을 맛본 개미들 중심으로 상승장에 베팅을 하는 그런 레버리지 펀드에 다 몰리고 있다, 이런 뉴스까지 또 나오고 있습니다. 투머치팍의 오늘의 총평입니다. 마지막에 코스피가 상승을 하긴 하였지만 전체적인 느낌으로는 서서히 하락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요. 미국의 확진자도 계속 늘고 있고 부양책이 뭐 대선 전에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스러운 투자가 필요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화이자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전체적인 장이 코로나 쪽으로 이슈가 몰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만큼 대내의 변수가 많기 때문에 다 같이 백신을 기다리는 움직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여러 가지 특징적인 오늘 주식들의 종목이 있었지만 저는 그 중에서 이제는 정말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봐야 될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쪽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자율주행과 AI 같이 접목되어 있는 그런 기업들을 중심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후 앞으로 백신이 나오고 나서 경기가 회복된다면 항공사가 가장 먼저 좋아질 것 같고요. 또 잇츠한불을 토대로 한 그런 중국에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화장품 관련 주식들 계속 좋아질 전망으로 보이기 때문에 십이월까지 화장품주에 대한 관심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화장품주 같은 경우에는 오늘같이 상승폭이 큰 날에 뭐 크게 앞서 나가진 않지만요. 또 빠지는 날에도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주식에 투자하시는 것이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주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뭐 이지바이오, 제일약품, 코디, 서연탄메탈, 신성이엔지, 제일테크노스 등이 있었는데요. 어, 전체적인 종목들의 흐름을 본다면 태양광 관련 주식들이 다 많이 올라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의 흐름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요. 정부 정책과 그런 일정에 따라서 저희가 주식을 사면서 자, 뭐 짧게 치고 빠지는 그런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로봇 산업 규제 혁신, 현장 대화 이런 내용이 정부 정책에 엮이면서 로봇 관련된 첨단 부품, AI 등 그런 미래형 혁신단지를 만드는 그런 관련 산업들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정부가 국내 복귀 기업 여섯 개를 선정해서 그 안정적인 국내 정착과 함께 인건비 절감을 통한 경쟁력 제고를 위한 그런 로봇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로봇을 활용한 그 제조 혁신 지원 사업을 하게 되는 경우는요, 어, 정부가 로봇 도입 비용의 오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하는 사업으로 앞으로 향후 더 로봇 관련 산업이 늘어날 것 같고 이거에 대한 투자 비용까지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점점 더 로봇을 활용하는 그런 기업의 사례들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장이 좀 빠지면서 십오 퍼센트로 상승으로 마감하긴 했지만요. 오전장에 유진 로봇이 거의 상한가를 가까이 도달했을 정도였는데요. 그만큼 이 로봇 자율주행주 쪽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 이 최근 문재인 대통령이 말씀하신 그런 스마트 시티 구축 속도 관련해서도 역시 자율주행 활성화 같이 엮이고 있다. 이렇게 로봇 자율주행 솔루션 기업인 유진 로봇에 대한 관심 앞으로 봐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유진 로봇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카카오 프렌즈와의 협업을 통해서 이런 아이클레보 라이언 로봇 청소기를 또 단독 예약 판매 이벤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에스에스지에서 단독 예약 판매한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로봇 청소기에 이렇게 캐릭터까지 또 같이 엮여서 좋은 사업을 펼치려고 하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로봇들이 관심을 받는 이유는요, 바로 이공이공 로보월드가 열렸기 때문인데요. 바로 언택트 시대에 로봇 산업의 지향점을 제시하겠다는 토대로 로봇 산업 활성화 전략을 관한 그런 주제로 많은 컨퍼런스와 세미나 동향 등을 나누고 있습니다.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킨텍스에 설치를 했습니다. 바로 파이브지 물류 로봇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파이브지 물류 로봇을 통해서 최근 스마트 물류 확산으로 각광받고 있는 이런 운반 업무를 로봇이 대체한다. 그런 물류 비용 절감에 대한 얘기 나오고 있고요. 역시 파이브지 무인 지게차까지 또 보여주면서 정말 이렇게 흐름이 로봇 산업으로 변해가고 있다. 그런 모습을 저희가 다 같이 느낄 수 있는 체험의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인공지능 AI와 지능형 로봇 쪽에서 같이 엮이는 종목들이 향후 미래가 좋을 것 같으니까요. 같이 한번 봐주시고, 여기에 뭐 인공지능 반도체까지 엮이는 네패스도 보이는데요. 로봇을 비롯한 이런 자율주행 관련하여 에이아이로 엮이는 그런 종목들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점점 더 스마트 홈 쪽으로 그 시대가 바뀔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모든 것이 인공지능으로 거실 전등까지 켜게 되는 인공지능 스피커가 큰 역할을 하게 되는 이런 측면이 나오고 있다. 이런 내용의 뉴스를 준비해봤고요. 이러한 모든 스마트 스피커가 선제적 대화를 관리하여 행동 및 모든 것을 감시한다. 이런 쪽으로 원하는 것을 감지해서 우리의 생활을 더 편리하게 해준다는 이런 AI 음성 서비스에 대한 내용이 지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 동향을 살펴보시면요. 거래소 쪽에서는 개인들이 많이 매수에 동참하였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개인들이 오히려 발을 많이 빼면서 반등 기회로 나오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개인들도 어, 거래소 시장이 더 안전하다 생각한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상승률 테마로는 뭐 로스웰, 오가닉티 코스메틱 상한가를 갔는데요. 중국 관련된 기업들 이쪽으로 많이 관심이 쏠리고 있고 계속 요즘 관심이 좋았던 컬러레이 같은 종목들이 꾸준한 상승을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하락률 테마에서는 볼 때요. 어, 키오스크, 화폐, 금융, 자동화기기 쪽이 오늘 하락을 하였는데요. 거의 뭐 종목으로 볼 때는 지금까지 오른 것에 비하면 조정도 아닌 만큼 이 종목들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런 쪽으로 어, 테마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미국의 코로나십구 전날 신규 확진자가 칠만 사천삼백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만큼 미국의 그 신기록을 계속 갱신하고 있는데요. 이런 미국 대선을 앞두고 코로나 관련으로 계속 진흙탕 싸움을 벌이고 있고 경기 부양책이 타결되냐 마냐 이것으로 굉장히 시끄러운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문 대통령님은 바로 경제 사십삼 번 외쳤다, 뉴딜 열여섯 번 외쳤다 이런 내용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오늘 디지털 뉴딜, 뭐 지역 균형 뉴딜, 한국판 뉴딜 펀드에 관한 내용으로 한국판 뉴딜을 힘있게 추진하겠다는 내용을 오늘 연설에서 계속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뉴딜 관련된 그런 앞으로의 영향력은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린 뉴딜에 팔조 원을 투자하는 부분을 이 정부 정책을 강하게 얘기한 만큼 이천오십 년 탄소 관련된 내용도 정말 꼭 봐야 될 것 같고, 이런 친환경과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그런 뉴딜 관련 주식이 반등을 하면 더 크게 오를 수 있지 않나 그런 느낌을 한화솔루션 같은 것을 봤을 때도 약간 느낄 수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 유니슨도 좋은 모습 보이면서 반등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만큼 여러분들께서 스마트 산단과 저탄소 관련 기업, 뭐 지역 재생에너지 사업을 중점으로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은 장기 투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오전 내내 주목을 끌었던 이슈입니다. LG전자와 한국기계연구원 소부장 핵심 기술 공동 개발하겠다 내용입니다. LG전자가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한국기계연과 국내 제조, 장비 관련 핵심 기술을 공동 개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LG전자 생산기술원에서 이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이라고 하죠. 이쪽의 핵심 기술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앞으로 LG전자 기술력을 축적하고 있는 로봇과 레이저, 그리고 뭐 롤투롤 장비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방식들을 기술 교류회를 열어서 연구 성과를 공유하고 앞으로 국제 표준화도 함께 추진하기로 했다. 이런 쪽에 소재 부품 장비 쪽에 강력한 영향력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포스코의 최정우 회장님이 그 코로나로 철강산업의 변화가 한층 빨라질 것이라고 하면서 기조연설을 펼쳤는데요. 그만큼 포스코가 철강업계의 단독 일 위를 달리는 만큼 지금 철강업계의 리더로서 한마디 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포스코는 앞으로 이차전지 소재 사업과 복합소재 활용을 통해서 뉴 모빌리티 시대를 선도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노빌트를 통해서 건설사와 상생의 가치를 함께 키워가겠다 이렇게 밝혔고요. 역시 마지막에는요, 그 수소시대 도래에 대응해서 주요 철강사, 간의 그런 탄소 저감 기술 협업, 그런 정보 공유를 골자로 하는 Green Steel Initiative를 추진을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철강의 우수성에 대한 업계 차원의 홍보를 강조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일약품이 다시 상한가 가까이 상승을 했던 이유는 바로 화이자 계속 연관돼 있습니다. 화이자 씨이오가 오늘 코로나 백신이 완성이 머지 않았다는 내용을 밝히고 있는데요. 대신에 대선 전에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이런 내용까지 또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달라고 당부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늘 국내 지역 발생이 구십육 명, 해외 유입이 열일곱 명으로 총 백삼 명 정도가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런 백신 관련된 부분이 미국 대선 관련해서 정치적으로 많이 엮이다 보니까요. 화이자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백신이 뭐 공화당의 것도 아니고 민주당의 것도 아니다, 이런 측면으로 딱 선을 긋는 모습이 있고요. 제일약품과 함께 에스케이케미칼, 종근당 같은 관련된 종목들이 한국 증시의 혼조 속에서도 굉장히 이슈를 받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코로나 치료제 관련된 뉴스, 키트주 관련돼서도 역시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문 대통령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치료제 백신은 다른 나라에서 개발하더라도 꼭 우리나라에서도 자체 개발을 성공시킬 것이라고 한국 기업에 대한 지원을 밝혔고요. 오늘 진원생명과학이 코로나 치료제 에프디에이 임상 승인에 도달했다, 이상 승인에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지씨녹십자 랩셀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실적이 사상 최대가 나오면서 영업이익 흑자를 거뒀다는 내용 나오고 있고, 계속 녹십자 관련된 내용도 정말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요, 십분의 일로 액면 분할하고 있고 십구 일 주총을 연다고 합니다. 오늘 또 에이비프로바이오와 파미셀 이런 모더나 관련주도 역시 관심을 보이고 있고, 뭐 특히 에이비프로는 오전에 삼 퍼센트 하락했었는데요. 이렇게 등락폭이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관련주에 어떤 쪽에 집중할 것인지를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항공사들이 벼랑 끝에 몰리면서 비행기를 팔고 있고 승무원은 또 콜센터로 가고 있다, 이렇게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전 세계에 있는 항공사들이 대규모 적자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칠 일 말레이시아 항공업계에 따르면 또 말레이시아 국부 펀드가 말레이 항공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하겠다는 이런 암울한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와 반면 대한항공은 굉장히 대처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항공이 아마 코로나십구만 지나면 수익성이 대폭 개선될 것이다. 어, 화물 같은 것을 많이 또 보내는 걸로 또 안정적인 그런 수익을 창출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또 백신 수송에 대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또 매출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지금 아직도 항공사와 여행사 주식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나중에 향후 코로나가 완치됐을 경우에는 큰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치주적인 테마 측면에서 항공주와 여행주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상승했던 종목 중에 그 저는 컬러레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바로 중국 광군제를 겨냥하고 있다, 이런 쪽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컬러레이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티몰과 징동닷컴, 판도더 등에 전략적으로 물품을 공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중국 알리바바 그룹은 이미 이십일 일부터 광군제 예약 판매를 개시했습니다. 이에 발맞춰서 컬러레이 홀딩스도 구매력이 높은 중국인들을 겨냥해서 온라인몰을 중심으로 광군제 마케팅에 돌입했는데요. 중국에서 코로나십구로 소-, 위축됐던 소비 심리가 아마 살아나면서 굉장히 큰 폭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뭐 광군제 같은 경우가 중국판 뭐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볼 수 있는데, 특히 샤오미는 광군제를 맞아서 유통 채널에만 보조금 천칠백억 원을 지원한 만큼 앞으로 이쪽에 관심이 굉장히 커질 것 같고요. 엘지생활건강을 비롯해서 뭐 국내 식품 뷰티 업계들이 이런 수출에 굉장히 발빠르게 미리 준비해서 특별 기획 세트를 보이고 있고, 어, 젊은 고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그런 제품들을 또 내세우고 있고, 또 뭐 국내 식품업체에서 또 중국에서 인기 있는 그런 식품들을 꾸준히 내고 있기 때문에요. 삼양식품도 뭐 인기 연예인 곽기린을 앞세워 광군제 행사를 겨냥한다. 이만큼 매년 광군제 행사가 커지고 신기록을 기록하는데 기업들이 모든 힘을 쏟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장이 끝날 때쯤 나오는 뉴스가 다 도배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정부가 육 대 산업의 디지털 전환 추진에 총 이 점 구 조를 지원한다는 내용이 정리해서 나왔습니다. 정부가 앞으로 지원하는 내용이요. 미래차, 가전, 전자, 헬스케어, 조선, 유통, 소재 부품에 대한 육 대 산업 분야 신성장 동력을 찾기 위한 디지털 전환이다. 결국에 디지털 관련된 내용이네요. 그만큼 앞으로 한국판 뉴딜, 디지털 뉴딜 쪽에서도 예, 여러분이 관심을 꼭 가지셔야지 내 종목이 소외가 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 삼 분기 실적들 발표되고 있고요. LG하우시스 삼 분기 영업이익 이백팔십일억 원으로 매출은 조금 떨어졌다고 하는데 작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은 크게 상승하였고요. 시장 전망치를 이십이 퍼센트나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네요. 에스케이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역시 삼 분기 영업이익이 육백이십오억으로 전년비 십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당기순이익은 감소하였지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HDC현산 삼 분기 영업이익이 천삼백이십육억 원으로 작년보다 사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네요. 굉장히 시장 전망치를 사십오 퍼센트나 상회했다. 정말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HDC현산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신규 분양 뭐 기저효과가 있었고 매출은 줄었지만 대전 아이파크시티라든지 영통 아이파크캐슬 삼 단지 등 대형 현장에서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면서 이 불확실한 겨-, 코로나 경영 환경 속에서도, 어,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이 나왔다. 앞으로 올해 말에 고척 아이파크 사업을 하면은 어, 종합금융 부동산 기업으로 나가겠다 밝히고 있습니다. 어, 투머치팍 오늘의 리포트는요. 성수기 본업은 부진했지만 사 분기가 기대되는 지에스리테일과 어, 이제는 친환경차 부품 기업도 주목할 때가 됐다. 이런 측면에서 코웰패션을 가져와 봤습니다. 어, 최근에 지에스건설 같이 비롯해서요. 지에스그룹에 대한 그런 영향력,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요. GS리테일 역시 성수기 본업이 부진했지만 사 분기는 거의 환경 개선이 기대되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영업이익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편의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런 뭐 호텔도 있고 여러 가지 하고 있는 사업이 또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어, 본업인 편의점이 좀 부족하지만 이런 슈퍼 쪽 매출이 어, 십오 퍼센트 감소해도 영업이익은 오히려 백오십사억 원 흑자 전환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앞으로 향후 다시 코-, 호텔 사업이 또 시작될 것 같고 여러 가지 기타 사업들이 좀 부진한 부분이 있지만요. 어떻게 보면 바닥을 기점으로 turnaround하는 시점에서 그런 레포트가 나왔다 볼 수 있겠고요. 삼 분기 실적 반영과 하반기 조정 전망치의 기준에서 오만 원을 목표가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사 분기 편의점 영업 환경이 점진적으로 정상, 정상화될 것이다. 이런 쪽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매출은 소폭 감소했지만 영업이익을 잘 유지했던 만큼 사 분기가 더 크게 기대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호텔도 그랜드 인터컨티넨탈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오픈할 예정이기 때문에요. 코엑스와 나인트리의 투숙률이 회복세에 있다면 하반기 적자폭 축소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쪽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코웰패션입니다. 저에겐 좀 생소한 기업인데요. 지금은 친환경차 부품 사업도 주목해야 될 시점이다 라고 나오면서, 어, 칠천오백 원을 유지했습니다. 어, 코웰패션 같은 경우에는요, 제품 제조 라이선스를 받아서 글로벌 업체의 브랜드로 제품을 판매하는 사업 및, 어, 전자기기 장착되는 콘덴서와 고정 저항기를 생산하는 사업을 주로 영위하고 있는데요. 특히 전자사업 부문과 수소차 등 친환경차 부품 사업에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피이알 팔 점 팔 배로 현저한 저평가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어, 사 분기에 지난 칠월에 인수한 화장품 회사 코트리 지분이 있고 또 시월에 인수한 여성용 골프웨어 회사 또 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런칭을 하면서 사업 확대로 매출 증가에 기여할 것이고 또 뭐 고가의 겨울용 아이템들이 크게 매출 성장을 견인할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전체적인 실적은 악조건에서도 비교적 선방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앞으로 펼쳐지고 있는 전자사업부와 수소차 등 이런 친환경차 부품 사업 쪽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신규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친환경차 분야에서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이런 코웰패션의 변화를 지켜봐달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소 전기차용 필름 카패시터를 개발하여서 현대차, 기아차에 납품하고 있고 각종 친환경차에 필요한 엘디씨용 그런 및 오비씨용 필름 커패시터 분야에서는 국내 유일한 생산 및 공급 업체이기 때문에요. 향후 친환경차 시장과 동반 성장해서 앞으로 투자자들이 사업 부분에 관심을 가져보셔야 되지 않나 측면에서 코웰패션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종목 급등 느낌이 온다 종목으로는요, 오가니틱 코스메틱 큰 거래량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더 갈 자리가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제일약품 같은 경우는 화이자 얘기 나오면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래 보시다시피 신흥도 굉장히 큰 거래량이 동반이 됐고요. 컬러레이 역시 뭐 중국 관련주 관련해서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으로 거래량의 직전에 거래량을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올라갈 자리가 있다 보여서 이 종목 급등 느낌이 온다 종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로봇 관련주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율주행과 엮일 수도 있고 뭐 AI, 인공지능, 반도체 여러 가지로 엮이는 로봇 산업들이 많으니까요. 이쪽에도 눈을 크게 뜨시고 좋은 가치주를 투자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